채모티모.
안녕하세요. 채모티모의 채모입니다. 갤럭시 라이언 이벤트 때 오버룩베이 상품은 사전 주문이라서 8월에 배송이 된다고 했어요. 저는 먼저 배송받을 수 있는 팜팜 헤드밴드를 주문했는데 드디어 오늘 받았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옆에 자수로 복숭아 그림하고 스테이피치라는 글씨가 써있어요. 털이 있어서 쓰면 조금 더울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직접 써보도록 할게요. 어떤가요? 그리고 제가 드디어 오버룩베이 플레이어 레벨이 75가 돼서 군주가 되었어요. 다음에 레벨 100이 되면 deity라고 신이 된다고 하네요. 신이 되면 뭔가 특별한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오버룩베이 1주년 이벤트 펫들이 3마리 공개되었는데요. 먼저 전설인 허니 더 유니콘, 메간의 친구인 허니가 펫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더 재밌는 것은 케이크 펫, 그리고 등대 펫입니다. 오버룩베이 등대는 상징성이 있어서 너무 멋지고 탐이 나는 펫이에요. 등대인데 펫이에요. 등대 펫은 왠지 로봇 펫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 외 1주년 것들과 도구들도 새로 나온다고 하고 Extinction 이벤트, 멸종 이벤트하고 공룡 이벤트도 예정되어 있어요. 펫, 집, 탈것, 도구 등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모든 로벅스 펫이 바뀐다고 하는데 심해 로벅스 펫은 아직 살 기간이 충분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벌써 바뀌네요. 날씨가 엄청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업데이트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